하루 궤도형 동력 운반차 구매문의 0109448xxxx 판매물품 하루 궤도형 동력 운반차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최호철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전체적으로 수리 점검 완료되었고요. 엔진 상태도 좋습니다. 적재량은 500kg까지 가능합니다. 유압 점프 기능도 있습니다. 판매 가격 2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9448-9696 하루 궤도형 동력군 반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